미국의 한 대학에는 수강 신청을 할 때마다 학생들 사이에서 경쟁이 치열한 인기 수업이 있습니다. 바로 행복해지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수업이라고 하는데요. 학생들은 학기 동안 행복해지기 위해서 필요한 마음가짐과 행동 수칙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 가장 강조하는 것이 다음에 세 가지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낯선 사람과 대화하기입니다. 그런데 낯선 사람과 만나서 대화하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을까요? 심지어 두려워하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새로운 사람과의 대화는 사회적 연결을 강화해서 삶을 더 풍요롭고 또 행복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타인에게 선물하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는 행동은 오히려 나에게 더 큰 즐거움과 만족감을 주게 된다고 합니다. 행복해지는 방법 마지막 세 번째, 긍정적인 것에 관심을 두는 겁니다. 기분 나쁜 일, 짜증나는 사건보다는 이왕이면 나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일들에 주목하는 것이죠. 행복해지는 세 가지 방법, 낯선 사람과 대화하기, 타인에게 선물하기, 긍정적인 것에 관심 두기. 청취자 여러분도 한번 실천해 보시죠. 케이비에스 라디오 한민족 방송 말투고 마음투고 목요일 순서 출발합니다.
잘 해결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보면 우선 화가 날 때 제일 중요한 것이요. 어, 잠깐 멈추고 자신에게 질문을 해보는 것입니다.
아,
음, 현재 이 상황이 정말 화를 낼 상황이 맞나?
음, 네.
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그다음 내가 이 말을 뱉었을 때 그 다음에 어떤 영향이 있을 수 있을까? 사실 쉽게 되진 않지만 잠깐이라도 진짜 일, 이 초라도 멈추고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한테 던져본다면 관계가 틀어져서 그 관계를 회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또 엄청 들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근데 또 중요한 게 내가 화를 내서 얻어낼 수 있는 게 무엇인가, 나한테 이득이 되는 것이 있는가를 짚어보는 거죠.
음,
화를 내서 이득이 된 게 없다라고 하면 화를 낼 이유가 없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그리고 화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내가 나의 표현을 할 수 있는가? 좀 건설적인 방법의 고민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요. 이 분노의 말을 내뱉기 전에 일단 자신에게 질문을 해라. 정말 어떨 때 상대가 이러잖아요. 아니 지금 그게 화낼 상황이야? 뭐 이럴 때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닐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럼 심각하지 않다면 조금 더 자제를 하고.
그렇죠. 자제가 가능하고요.
근데 이거를 내뱉음으로써 오는 좋은 영향보다 나쁜 영향이 많다면 굳이 이유는 없다.
네. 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화를 내기 전에 아주 잠깐이지만 한 삼 초 정도라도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어, 말해보는 그런 질문을.
네. 네, 자신에게 질문을 해보는 거죠.
어, 맞아요.
상대방을 책망하기보다 우선 나의 상황에 대해서 조금 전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나를 주어로 표현하는 연습, 나 전달법, 뭐 많이들 아실 텐데요.
음. 네.
내가 이러이러한 상황이고 이러이러한 감정을 느낀다고 상대방한테 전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상대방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내가 무슨 말을 했을 때 그 다음에 말을 듣게 되는 거죠.
음, 네.
이해가 되니까요.
어, 예.
다짜고짜 너 내 거 왜 입고 나갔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 오늘 이러이러한 중요한 일이 있어서 입으려고 했는데 없어서 좀 당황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음에 혹시라도 입고 싶거나 음, 뭐 입으려고 한다고 하면 어, 먼저 양해를 좀 구해달라고 미리 부탁을 해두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면 동생도 그거에 대해서 인지가 되면 이제 조심을 하게 되고 나도 그런 방법으로 이야기를 했을 때 얻어내는 결과가 더 좋은 거죠. 무턱대고 화를 내는 게 아니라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는 거죠.
음.
다음을 위해서.
그 예전에 저 또 기억이 나는 게 저희 언니가 제가 이제 언니 옷을 꼭 입고 가서 꼭 뭔가 티를 내고 와요.
네.
뭔가를 긁혀서 온다든가. 그랬더니 같이 쓰는 그 캐비넷의 비번을 바꿔버려갖고 <laughs> 아예 못 입고 나가게 만들어 버리기도 했어요.
어, 아예 못하게. 좋은 방법이네요. <laughs>
아, 그래요. 그다음에 섬세함이 필요한 말하기가 이제 아, 충고다. 그래요. 나는 그 사람을 위해서 말했는데 오히려 상대는 아, 원망하죠.
원망을.
그리고 당신이 뭔데 또 나한테 충고야. 요즘은 질까지 붙여서 충고질이야.
네, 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충고를 할 때는?
음, 저는 이제 이십 대 학생들도 참 많이 가르치고 있는데요.
네.
이십 대 학생들이 왜 어른들을 꼰대꼰대라고 이야기를 하는가를 자꾸 생각을 하게, 하게 되다 보니까, 근데 그 친구들도 뭔가 좀 연륜이 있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의 좋은 의견들, 좋은 피드백은 굉장히 듣고 싶어 하더라고요.
음. 네. 아.
그런데 그 표현 자체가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명령조라든지 기분을 아예 상하게 하는 뭐 인격 모독적인 발언이 있다든지 이렇게 하면 아예 듣지를 않더라고요.
네. 음.
하지만 젊은 친구들이 무조건 어른들의 말을 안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친구들에게도 뭔가 건설적으로 얘기가 되어지면 잘 듣더라고요.
음.
그래서 정말 말투를 바꿔서 표현의 방법을 달리 말을 하게 되면 누구에게나 다 소통할 수 있는 충고 아닌 충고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사실 어른답게 얘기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네네네.
근데 어른답게 얘기를 하면 듣는다는 거죠.
어, 어른답게이기도 한데 어, 표현 자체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버려야 할 말투를 하지 않고 좋은 말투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네. 음, 맞아요. 네. 어른답게 말하는데 명령조로 한다든가, 뭐, 나 때는 말이야.
네.
근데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죠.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는 거고, 그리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나는 이런 나전달법으로 나는 이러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너, 너 생각은 어떠니?
음. 어, 네.
라고 물어봐 주고요. 그렇게 어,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다 보면 스스로 이제 깨닫게 되는 과정도 있고요.
음, 네.
이게 사실 충고라는 게 뭐 상대에 대해서 관심 있고 애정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지 전혀 관련 없는 사람한테 우리가 지나가는 사람한테 충고는 안 하잖아요.
네.
그렇다면 이 충고라는 게 충고의 원래 뜻대로 상대의 어떤 변화가 있으면 좋을 텐데 그 변화를 가져오도록 하기 위한 어떤 충고의 또 말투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충고라는 게 말의 내용은 굉장히 타당성이 있고 좋은 내용일 거예요.
음.
그죠? 그런데 그 충고의 진짜 목적이 상대를 변화시키기 위한 거라고 생각을 하면 충고에도 좀 세심한 어쨌든 마음이 담겨야 되고 방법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이 들어서요.
음. 네.
충고를 할 때는 그냥 단순히 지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앞으로 이랬으면 좋겠다 라는 미래를 생각하는 말투로 바꾸어서 얘기해 주시면 좋습니다.
음. 네.
예를 들어 이런 일들이 어, 이렇게 이렇게 개선이 되면 앞으로 우리한텐 이러이런 도움이 될 것 같아 라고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인지에 대해서 서로 도움이 될 거야 라는 방향성을 주는 말투를 하게 되면 어떤 충고도 좀 건설적으로 상대방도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피해야 할 대화법에 대한 얘기인데요. 아, 이 상대를 업신여긴다, 경멸하는, 아, 그런 말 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 경멸의 그 사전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깔보아서 업신여긴다라는 뜻이거든요.
음.
근데 한국 사람들한테 이제 물어보면 경멸의 말투를 사용하고 있나요?
네.
라고 이렇게 인터뷰를 해보게 되면은요.
네.
대부분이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세요. 그런데 상대방한테 경멸의 말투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라고 <laughs> 말을 하면 또 대다수가 또 다 들었다고 이야기하거든요.
네. 아, 그럼 누가 한 거야? <laughs> 그렇죠.
<laughs> 그래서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거죠.
나는 안 했는데. 네. 음, 어떤 것들인가요? 경멸의 말투는.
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알지도 못하면서
아, 알지도 못하면서. 네.
너 이거밖에 안 돼?
어.
라든지 너 언제까지 이럴 거니? 아이들한테 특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학부모님들이요.
그렇죠. 기다리는데도 한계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네.
네.
그리고 너는 제대로 한 적이 한 번도 없어.
아, 또.
그리고 네가 잘 알지 못해서 그런데 말이야. 나는 이렇게 얘기한다거나 이렇게 말하는 말투들이 모두 상대를 경멸하는 말투 안에 들어갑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런 걸 늘상 하면서도 나는 안 해봤다. 그런데 나는 누군가가 나에게 이런 얘기를 했을 때는 그 경멸하고 비난하는 걸 느꼈다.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요. 알지도 못하면서 이런 말 참 많이 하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어, 그래요. 그래요. 그 다음에 너는 한 번도 제대로 한 적이 없어. 그러면 아니 도대체 제대로 한 적이 있고 제대로 안 한 적이 몇 번 없는 건데 이렇게 일반화를 해버리면 안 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네, 다시는 노력한 것에 대해서 알지, 알아주지 않으니까 안 하게 되죠.
어, 어. 네. 어, 맞아요. 그 다음에 또 허세를 부리는 말투? 뭐 이거는 어떤 그 사람의 캐릭터? 특징일 수도 있어요.
그죠.
늘 뭔가가 뭐 아주 있는 것처럼.
네.
네.
허세를 부리는 말투를 쓰시는 분들의 특징이 자신의 꿈을 위해서 현재 노력하고 있지 않아서 지금을 자랑하고 싶어서 하시는 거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성장을 하지 않고 미래가 멈추신 분들의 말투라고 하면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음.
허세의 말투는요, 신뢰를 쌓는 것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가장 나이 들면서 <laughs> 피해야 될 말투입니다.
음. 어, 그래요. 어, 뭐 일상에서 어떤 얘기를 할 때 그게 허세형의 말투일까요?
예, 예전엔 말이야, 내가 이랬는데 말이야, 과거 지향적인 말투가 허세 말투에 많이 들어갑니다.
허세. 아, 그럼 자신의 경험을 너무 이렇게 말에 녹아내면 안 되겠네요?
어, 과하게 하면 상대한테 근데 그건 그때 그런 거죠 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죠.
음. 어.
아이들은 항상 만나게 되면 내일 뭐 할까?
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내일 뭘 할까? 네.
네, 근데 좀 연세가 있으신 학생분들은 과거에 이랬다 라고 허세를 얘기, 허세의 말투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음. 아. 네. 그러니까, 어, 타인에게 사랑을 받고 싶다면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내, 내는 것이 충분하고 그 허세를 해서 성장을 막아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들어, 네. 그렇죠. 그리고 자신이 성장하고 있지 않다라는 증거가 될 수 있는 말투입니다.
음. 아, 이러다 보면 그냥 마스크 쓰고 코로나 때 있었던 게 좋았을 것 같아요.
왜요?
이렇게 허세 말투하지 말아야지. <laughs> 막, 네, 뭐 그런 느낌이 드는데 삼 주에 걸쳐서 저희가 어쨌든 간에 인간관계를 좋게 갖고 상대가 나로 인해서 긍정적인 어떤 느낌을 받게 하는 좋은 대화를 위한 상대를 헤아리는 마음에서 나오는 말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잖아요.
<laughs> 말을 뭔가 막아주는.
어, 김현정 선생님께서 뭐 정말 십 대부터 초등학생부터 육십 대까지의 많은 연령대의 사람들을 만나서 말에 관한 얘기를 많이 하시니까 좀 청취자분들에게 어, 어떤 말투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지 좀 마무리를 해 주실까요?
네. 네. 음, 우선은 말투가 변하면 행동이 바뀌게 되고요.
네.
행동이 변하면 사람의 관계가 바뀌게 되거든요.
음.
그러한 선순환의 구조 안에 가장 핵심이 이제 말투가 자리를, 자리, 자리를 잡고 있어서 이 말투를 좋게 함으로써 많은 사람한테 사랑을 받게 되고 서로 공감하게 되고 하는 관계 속에서 인간관계가 훨씬 더 풍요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말투로, 뭐 좋은 말투로 많은 분들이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래요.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를 만나서 소통하는 방법을 배워보는 시간 공감초대석 신간 좋은 말투는 상대를 헤아리는 마음에서 나온다의 저자지요. 김현정 언어교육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그동안 말씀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